제가 만점 찍을 때 영상을 안 찍어갖고 지금 다시 하면서 찍고 있어요. 이거 같은 빌드로 만점이 나왔던 거니까 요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장비는 끝에서 보여드릴게요. 스카이 노멀로 입장해서 BS폼 LB 사용해주고, 링은 MP 채우고, 엘레나는 사기 채우고 CT기 사용해서 행동 3회 개방을 하고, 고급 주문화염, 초보 주문화염, 자연의 법칙. 여기서 루이지가 난사 쓰는 이유는 암흑을 걸려고 하는 거예요. 한쪽 무기에 암흑을 걸 수 있는 무기를 차고, 한쪽은 화속무기 차갖고 약점 속성 4회랑 암흑 4회 걸고, 근데 30%짜리 차도 거의 무조건 걸리더라고요, 암흑은. 이거 끝나면 122% 될 거고, 사기가. MP 같은 경우는 템 잘 챙기면은 냉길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하진 않았어요. 그 풀각 기준으로는 사기가 부족하진 않아서. 2턴에는 짤디를 넣을 거라 행동을 엘레나랑 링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링으로 MP 채우고 엘레나로 킬러 부여하고, 이그니랑 루이지랑 스카이로 짤디라면 5% 정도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그 최대한 데미지를 많이 줘놔야 이따가 그 49%까지 버스트 할 때 유리해요. 왜냐면은 5턴 정도 지났을 때 5턴에 그 스탯 저항을 해놨어도 그걸 뚫고 메인 딜러 한 마리에 스탯각을 하거든요. 스탯각하고 화속부 두 번. 그 스탯각을 안 풀고 진행할 거라 49%까지 깔 거라 최대한 많이 까놓는 게 좋아요. 루이즈는 속각하고 스택 저항 주고, 이렇게 지금 스택 저항 줘도 이따가 뚫려요. 안 뚫릴 수도 있고 확률인 것 같아요. 스킬 두 번 쓰고 세 번째 쓸 때 스카이도 LB 써주고 167, 아니 146, 그리고 3턴에 167 정도, 그리고 4턴에 185에서 187, 189까지 사기가 차고요.
반대로 10% 부족하게 시작하신 분들은 사기가 안 차겠죠. 그러니까 MP를 채우고 시작하든가 중간에 사기 스킬을 한 번 더 쓰던가 처음에 그 링으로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방어가 찼으니까 방어 버프 써주고 그래야 생존율이 조금이라도 올라가겠죠. 3턴에 활력의 샘 열고 고급 주문 화염. 3턴에 활력의 샘을 쓰면 6턴까지 지속이 돼서 3턴에 쓰고요. 쿼드코어하고 나노머신 과부하부터 사용을 하면은 활력의 샘이랑 타이밍이 같아져요. 무력화 써주고. 근데 여기서 자, 링은 매그너스 쓰고 천상물을 쓰면은 피가 안 달고, 여기서 이제 스카이 LB가 안 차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쿼드코어로 과부하, 이온, 무력화, 중화형 이런 식으로 주시면 돼요. 저는 이번에 다 찼으니까 무력화 2번, 중화형, 스카이, 엘레나는 킬러, 사기 채우기. 3턴에 베에미는 방어해주고 체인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LB 써주고 84%. 예. 그리고 이따 4턴에 짤질 조금 들어가면은 80% 정도 될 거예요. 여기서 피 너무 많이 달면은 기계장치로 피가 안 차서 5턴에 죽을 확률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방어 버프 꼭 써주시고, 4턴에 베에미 방어, 이그니는 쌍둥이 자리, 초보주문 화염, BS 3번. 초보주문 화염 한 번은 왜 쓰냐면은 스택 각을 하면 사기가 차요. 그리고 약점 속성으로 공격을 한번 하려고 저걸 선택하는 거고요. 85%짜리 안 쓰고. 루이즈는 속각, area effect, CWA 2번. 엘레나는 킬러 먹고 사기 채우면은 속각 딱 풀 수 있게 매그너스가 끝나 있죠, 타이밍. 이제 속각 풀어주고, 링은 사기 채우고 단검각하고 화속부 해주고, 스카이는 매그너스 BS 2번. 루이즈가 장판 만들면은 짤들 넣어주면은 80% 정도까지는 빠질 거예요. 189%. 5턴에서 사기 버프 모두 다 써줘야 되고, 6턴에 이제 딜을 넣을 건데 5턴에 백체인도 해줘야 돼요. 6턴에는 보스가 이제 아군의 버프를 지우기 때문에 버프를 다시 해줘야 돼서 백체인을 할 수가 없어요. 일단 링으로 사기 채우고, 맹이를 사용하는 이유는 사기도 그렇지만 베에미가 MP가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맹이 쓰고 6턴에 카오스 웨이브로 보조해 줄 거기 때문에 천상의 발걸음도 사용하고, 엘레나는 활동 2회만 해서 검각하고 딜, 화염 5번, 무력화 4번, 베에미가 BS 2번, 감싸기 1번. 여기서 감싸기 안 쓰고 BS 3번 쓰려면은 베에미의 도발템을 맞추면 돼요. 근데 저는 도발템 맞추는 것보다 베에미가 죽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갖고 딜이 안 나올 때보다, 그래서 도발템 안 맞추고 탱을 더 올렸어요. 보면은 카오스 웨이브 사용하고 4초 후에 다른 친구들이 딜을 하면 돼요. 그리고 꼭 딜하기 전에 사기 게이지 보고 사기 버프 있는 거 다 써주세요. 여기서 공막화가 안 써서 강종하면 시간 엄청 걸려요. 사기 버프 쓰고 카오스 웨이브 쓰고 4초 뒤에 스카이랑 BS 써주시면은 맞아요.
지금은 속성 스택각이 아무도 안 걸렸는데 보통 이 타이밍에 이근이나 스카이가 스택각이 걸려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 풀지 말고 그냥 치셔도 돼요. 80%까지 뺐으면 딜 충분하니까. 이제 막턴까지 오면은 디버프는 남아있는데 아군 버프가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킬러랑 속성이랑 다시 부여해줘야 되고, 스카이 LB를 사용했기 때문에 LB도 채워줘야 되죠. 그래서 맹이까지 써야지 안전하게 차요. 그쵸? 조금 부족하죠. 그리고 엘레나는 BS폼으로 킬러 부여해주고, 스택각이 남아있을 경우에는 요거 푸른스 크리스탈의 가오까지 같이 써주시면은 스택각도 안전하게 없앨 수가 있고요. 이근이는 초보주문 화염 4번에 약화저주가 제일 세죠. 꼭 써줘야 되고, 무력화 3번, 중화형. 저는 여기 이제 베헤미 체인 할 때 1.2초 delay 줬어요. 1.2초 주면은 정확히 되는 것 같고, 마찬가지로 딜하기 직전에 사기 꼭 채워주시고 사기 버프 써주시고 그러면은 1200. 스카이는 2.5초 준 것 같아요. 2500. 요렇게 하시면은 죽는데, 이게 난수가 심해서 만점 나올 때 있고 한참 떨어질 때 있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19억 나왔는데 저는 이거 똑같은 빌드로 22억 정도 나왔고 만점을 찍었어요. 피해량 보면 요 스카이가 20억이 넘게 나와야 돼요. 장비를 보면은 베헤미 안면 세팅했고요. 여기서 황제의 반지 하나 빼고 모그리 부적 넣고 하면은 49% 뺄 때 BS 3번 쓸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탱이 잘 죽는 바람에 그냥 반지 꼈고, 루이즈는 앞면은 공격력 조금 올라가게 땜을 짰어요. 데미지가 1이 나오면은 약점으로 판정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대충 킬러 300개 마력 해주시면 돼요. 노이즈는. 스카이는 앞면은 뭐 세팅해줄 필요 없는데, 예, 요 뒷면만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자를 통치자 말고 체인 증가로 하는 게 더 유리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통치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 사용하는 거고, 이근이는 단검각 쓰기 때문에 무기는 둘 다 단검, BS는 안 쓰기 때문에 세팅 안 했고요. 엘레나는 노먼만, BS는 세팅 안 하고, 링은 대충 피통하고 뭐 많이 했는데 이렇게 해도 MP 다 빨려요. 그냥 피통만 잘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딜할 것도 아니라서 뭐 이 정도입니다. 빨리 난수 많이 도전하셔갖고 만점 찍으시죠. 차라리 10턴 찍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난수 안 겪고.